네, 자비신님, 말을 할 때 내 마음 상태를 살피는 연습을 합니다. 혹시 자만심이나 집착이 들어있는지 순간순간 올라오는 집착이 보이지만 더 끈질긴 건 속에 깊숙이 숨어있는 집착과 자만심이 더 부끄럽지만 아직도 어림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어, 이제 지금 보면 말을 할 때 내 마음 상태를 살피는 연습을 한다. 요게 이제 알아차림의 수행의 종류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잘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. 무엇이든지 동시에 일어나는 마음은 없어요. 항상 예, 시간 차가 있게 일어나거든요. 동시에 뭐 볼 수는 없어요. 내가 말하는 거라든가 내가 생각하는 것을 내가 알아차리는 차리는 마음이 막 동시에 본다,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반드시 시간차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가능한 것이죠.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예, 말을 하고 나서 바로 그 소리를 듣고 여기서 분석을 순식간에 하는 거예요. 찰나적으로 관찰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또 마음을 일으키는 것도 순간적으로 그 마음이 일으킨 뒤에 그걸 분석하는 마음이 작용을 해가지고 알아차리는 것이니까 자꾸 연습하면 그 찰나간에 무의식 속에서 자연스럽게 알아차려지는 예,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. 즉 우리가 어, 자전거를 배우는 것과 같아요. 자전거를 처음에 배울 때는 의식을 하잖아요. 그래서 자꾸 균형도 못 잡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나중에는 자전거를 타는데 내 의식이 자전거를 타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무의식으로 자전거를 타듯이 예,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알아차리는 능력이 생겨요. 예, 그렇게 해서 스스로 잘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답니다. 네, 그렇게 연습하면 돼요. 예, 잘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.